액세서리 기능이 보호 기능 이외에 자기 개성을 표현하는 또 하나의 수단인데, 액세서리를 살 때 직접 체험을 해보고 비교해 볼 수 있는 공간들이 부족해요. 그래서 직접 자기가 체험을 해보고 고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겠냐, 그런 판단에 의해서 이런 체험 공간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회사 제품뿐만 아니라 타사의 액세서리까지 다양하게 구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체험을 해보고 좋은 거, 그리고 본인의 개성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합니다.